수학 하란 대로 해야지. 수학 점수.
탈락하고 있어?
응.
한다.
도 한 칸 앞으로. 걸 세 칸 앞으로.
어? 맞아? 어, 맞네?
왜 그래? 이제 그만.
개.
개 두 칸 앞으로.
도.
도 한 칸 앞으로.
얼마 남았? 아, 안 돼.
걸.
걸 세 칸 앞으로.
응, 아.
개 두 칸 앞으로. 걸 세 칸 앞으로.
잘 안 되네, 처음부터. 니 장난치지 마라. 도,
도 한 칸 앞으로.
도.
응?
개 두 칸 앞으로.
그네가 이상해. 너 유신 나와 거리야.
걸 세 칸 앞으로.
인지를 하나 봐.
개 두 칸 앞으로.
걔 나오지 마. 안 돼.
개 두 칸 앞으로.
음. 뭐야?
걸 세 칸 앞으로. 개 두 칸 앞으로.
이게 어제 봐서 개야.
걸 세 칸 앞으로. 걸 세 칸 앞으로.
못 나온다.
걸 세 칸 앞으로.
거리다.
걸 세 칸 앞으로.
개.
개 두 칸 앞으로.
3번. 안 돼.
도다.
도 한 칸 앞으로.
어. 아, 괜찮아. 다 필요 없어. 재미로 하는 거야.
걸 세 칸 앞으로. 걸 세 칸 앞으로.
개.
개 두 칸 앞으로. 걸 세 칸 앞으로. 개 두 칸 앞으로.
어?
몰라. 아,
도.
개 두 칸 앞으로.
아.
올깡 나오면 뭐 하겠니? 됐어?
도 한 칸 앞으로.
복권이랑 생각하자.
걸 세 칸 앞으로.
복권도 올깡 나오잖아. 재미로 봤으면 됐지.
걸.
윷 네 칸 앞으로.
어?
진짜다, 이건. 에이.
걸
오!
에? 이게
도 한 칸 앞으로.
어떤 깡 나오겠다. 깡이네.
걸 세 칸 앞으로.
어, 누구 왔다.
개 두 칸 앞으로.
또 외국인이다.
개 두 칸 앞으로.
뭐야 이거? 도야?
도 한 칸 앞으로.
그래. 하나라도 얻으면 좋겠다.
걸 세 칸 앞으로.
3만원 복권이 모르는 로또 옥빵보다는 낫지. 이렇게라도 재밌게 노니까.
개 두 칸 앞으로. 걸 세 칸 앞으로. 개 두 칸 앞으로. 걸 세 칸 앞으로.
하나도 안 된다.
걸 세 칸 앞으로. 걸 세 칸 앞으로. 도 한 칸 앞으로.
음, 마지막 하나 남았다. 나는 왜 이렇게 못하지?
도 한 칸 앞으로.
오늘은 될 수가 없다.
도 한 칸 앞으로. 개 두 칸 앞으로. 개 두 칸 앞으로. 걸 세 칸 앞으로.
근데 이거 어디 봐서 보이라고.
윷!
윷 네 칸 앞으로.
이게 도여야지.
도 한 칸 앞으로.
어? 도네?
도지?
이게 개여야 돼.
개 두
어, 나오네? 우와, 마지막 희망. 오, 되네?
마지막이야? 한 번?
응.
아, 하나 더 있네.
끝났어.
아, 벌써 열두 번 했어?
어, 하나 더 있는데?
아니야, 이거 끝이야. 이제 0이 돼. 끝.
어, 그렇네.
이거 그만.
와, 만 원짜리.
끊어?